냐냥.
지타냐옹. <laughs>
막내냐옹이에요.
오.
오.
<laughs> 오늘은 만년설 딸기랑 저희가 몇 년 전에 산 위스키를 한번 마셔볼 거거든요. 위스키가 맛있는지 한번 보고, 그리고 여기 또 막내냐옹의 아이디어인데 여기에다가 매실액이 또 되게 향기로워요.
이, 으, 응, 으, 응. 응, 응.
이거를 같이 섞어서도 한번 마셔보려고 해요. 음, 이거 그냥 본래의 맛도 맛있을 것 같아서 일단 먼저 한번 느껴보려고 하는데, 이 이름이 티모러스 비스티 몰트 위스키. 여기 양각으로도 더글라스 레인스가 써있고 일구사팔이라고 써있거든요.
사팔?
아마 회사 만들어진 연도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귀엽죠?
쥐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솔직히 구매하는데 이 생쥐 그림이 한몫했다.
맞아. 그럼 처음에는 원래 베이킹 하는데 넣으려고 샀지.
맞아.
음.
그 슈톨렌 만드는 데에다가 그게 또 들어가거든?
아, 진짜?
술에 절인 건과일들이 들어가거든. 뭐 큰맘 먹고 산 술인데 아, 너무 귀찮은 것이죠. <laughs> 그냥 <laughs> 어, 맞아요.
<laughs> 어, 그렇게 한해 두 해가 갔습니다. <laughs> 케이스도 너무 예뻐.
맞아. 이거 어디다 쓰지? 벌, 어, 은박?
안쪽이 뭐야? 아, 그 종이네?
나 종이?
응.
나무라고 할 뻔했어.
붓을 넣어가지고 이동할 때 붓통으로 쓰면 될 것 같아.
와, 괜찮다.
그치?
응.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 <laughs> 이런 게 있어.
우와. 와.
이거를 뜯고. 아.
개봉박두. 개봉박두. 우와.
오.
물음표? 우와.
어, 술향.
화사한 냄새 나다가 구수한 냄새로 넘어가지 않아? 구수해.
따라볼게.
우와, 소리. 소리가 날까? 마이크에? 다 듣까?
응. 자, 일단 한번 마셔보자.
흠.
어, 세다. 사십육 점 팔 도.
나 데였어.
되었어. <laughs> 어디 식도를?
그 입천장 데였어. 거기 너무 오래 먹, 머금고 있었더니 코로 넘어, 넘어갈 뻔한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근데 부드럽지 않아? 어? 어? 쩝 할 때 과일 맛 나는 것 같아.
응.
혀를 움직여봐. <laughs> 레드 과일 향이 나.
음. 역시 잘 느낀다니까.
제가요?
응.
백설공주의 새엄마가 들 법한 아주 아주 표독스러운 사과죠. 그런 향이 나요.
<laughs> 아, 정말?
어, 맛있어.
나 다시 한번 마셔볼래.
마, 맛있다는 뜻이에요. 새빨간 향이 나.
응? 딸기 맛이 왜 진하게 느껴지지? 이거 먹고 먹으니까?
맞아, 그지?
응. 뭐야, 재밌잖아. <laughs>
<laughs> 재밌대.
어? 여기서 이렇게 먹, 마시기 전에 맡는 냄새가 달큰하다?
<clears throat> 음, 자, 이번에 매실 섞어볼까?
와우. 뿅, 뿅, 뿅. 움직인다, 섞이는 거 보인다.
어, 그래? 어, 맞아.
몽글몽글 섞인다.
그거 같아. 그 스텐 프라이팬에 기름 <laughs> 오랫동안 하면 이렇게 일렁일렁하는.
물감? 어. 아, 와, 딱이야. 맞아. 어, 볼륨감 있게 화사해졌지.
음, 음,
풍성해. 이렇게 쉬폰천처럼 화사했다면 이전엔 매실액을 넣으니까 실크처럼 화사한 느낌.
음, 음, 음. 음. 이거를 샷잔으로 해가지고 확 털어놓으면 와.
뭐? 나 죽어. <laughs>
<laughs> 여기서 뜨겁. <laughs> 술을 마시니까 딸기가 왜 이렇게 맛있지? 아까도 맛있긴 맛있었거든?
응. 응? 딸기가 더 진해졌어. 이번엔 단맛이 진해졌어.
얘네가 뭔가 잘 맞나? 페어링이?
음, 그런가 봐. 토끼 여기 꼬리 있다.
음, 토끼는 딸기 향에 취해 있을 것 같아, 지금.
귀여워. 응. 아, 너무 귀엽다.
<laughs> 토끼, 우리 토끼.
신상이에요. 쭈쭈쭈쭈쭈.
<laughs>
우쭈쭈쭈쭈쭈. 너무 귀엽죠?
토끼의 말. 깨물지 마.
깨, 깨물지 마.
<laughs>
움직이면 좋겠어. 만지면 확 돌아가지고 손, 손가락 콱 물어버리면 좋겠어.
어, 무서워. <laughs> 앨리스야? 원더랜드의 앨리스 같아.
그러면 꺄!
헐. 성질 있는 토끼 매력있다.
그지?
어.
어, 우리의 딸기를 얘가 팍 가져가서 입, 입에다가 빠바바바바 뺏어 먹으면 좋겠어.
어, 꼭 팍 가져가야 돼.
팍 이렇게 잽싸게 안 칼지게.
<laughs> 뭐 위스키마다 다르겠지만 이 만년설 딸기랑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만년설 딸기 너무 예쁘다.
아, 진짜.
<laughs> 위스키 마시다가 심심하면 이런 매실액 같은 것도 한번 넣어보고.
어. 어, 맞아요. 과일청 넣어서 먹는 거 맛있을 것 같아, 이 술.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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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음에도 맛있는 디저트 많이 먹어볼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음, 부탁합니다.
부탁해요.
구독해주세요.